최강야구 직관 갔다 온 이후 하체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부터 최강야구를 되게 재밌게 봤었던 사람이라서 좀 기회가 돼서 직관을 보러 갔다 와서 유니폼도 하나 사고 직관 후기도 말해보면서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익스텐션이랑 컬이랑 힙쓰러스트 그리고 Romanian dead 그리고 레그 프레스까지. 메인은 레그 프레스. 이미 보조 운동을 했고 형이 유니폼을 샀잖아. 샀는데 정성훈으로 샀습니다. 정성훈. 제일 잘 나가는 게 이대호 선수님, 김성근 감독님 이렇게 자기 잘 나가는데 정성훈 선수님을 유니폼으로 맞춘 이유가 나를 울렸어. <laughs> 심금을 울렸어. 예전에 만루 홈런 때렸을 때 나 정말 그때 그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진짜 그냥 딱 보는데 눈물이 그냥 계속 나는 거야. 슬픈 영화를 보고도 눈물 흘리는 사람이 아닌데 그 남자의 그 울림이랄까? 저 상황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그 홈런을 딱 때렸다라는 그 자체가 나한테 너무 크게 좀 와닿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 최강야구라는 프로그램 되게 좋아하거든. 그 안에서 주는 이 메시지도 되게 좋고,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또 커서 프로로 가는 모습을 또 볼 수도 있는 그런 매력도 있고. 그래도 운동에 대한 설명도 해야겠지? 익스텐션은 너무 너무 대중화되어 있는 이 운동인데, 운동에 대한 큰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앞꿈치를 살짝 당긴 상태에서 앞벅지에 긴장감을 줘야 되고, 내가 타겟하는 부위에 따라서 느낌이 살짝 달라야 돼. 예를 들면 무릎에서 시작하는 근육인 외측광근, 내측광근, 중간광근이 타겟이다 라고 하면은 이 무릎을 이용해서 발을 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골반에서 시작하는 근육인 직근, 봉공근 이런 것을 타겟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무릎을 피면서 가야 돼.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은 무릎을 이용해서 피고 있습니다. 외측, 내측, 중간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직관에 딱 갔잖아. 거기 사람이 진짜 꽉 차 있어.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응원 같은 거나 이런 걸 들었을 때 나도 모르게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 비시즌을 되게 순항리에 달리고 있습니다. 체중은 지금 90kg? 살 많이 쪘어요. 아직 복근은 안녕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비시즌 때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복근이기 때문에 복근이 사라지지 않을 정도까지는 찌웁니다. 계속해서.
입술 뭐예요, 입술?
이야, 와. 제가 최강야구에 빠지게 됐던 이유가 이제 정성훈 선수의 만루 홈런, 그리고 지금 현재는 프로로 갔지만 정현수 선수님, 그분이 이제 직관 경기 때 선발로 나왔거든. 그때 이제 외할머니랑 엄마랑 우는 장면이 있어. 그거를 보고 정말 최강야구를 많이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 꿈과 희망을 잃지 말라는 듯한 그 메시지들이 나한테 너무 깊게 와닿았어서 내가 그때 당시 좀 힘들었던 시기였거든. 나한테 되게 좀 큰 역할을 했던 프로그램이 아닌가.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야구 선수도 한번 해볼까요? 아닌가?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가 더 있는데, 뒤에서 하는 얘기들 있지. 벤치에서 하거나 아니면 그 중간중간에 그 선수들끼리의 대화, 그게 너무 재밌어. 가끔 욕도 하고 서로 디스하기도 하고 서로 칭찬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그 사람들의 매력을 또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실제로 직관 갔을 때도 그 사람들이 대화하고 이런 건 들리진 않지만 경기에 임하는 그 자세? 이 사람들은 은퇴한 선수가 아니고 프로구나, 아직까지도 프로 생활을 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느낌이 딱 받았던 것 같아. 힙쓰러스트 하나 합시다. 자, 아, 좀만 도와줘. 아, 너무 많아. 아, 운전 잘하죠? 자, 아, 세팅하는 게 일이다. 세팅하는 게. 오케이. 좀 고중량으로 가서 개수를 많이 하진 않을 테지만 제가 지금 힙쓰러스트 농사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짓고 있습니다. 엉덩이 농사죠. 하체의 힘의 원천은 엉덩이에서 나오기 때문에 특히 남성분들이 엉덩이 운동을 되게 많이 간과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좋은 습관은 아닙니다. 엉덩이가 좋아져야 스쿼트 힘도 세지고 데드 힘도 세지고 기본적인 하체 힘의 원천이 엉덩이에서 나오기 때문에 엉덩이 농사 져야 됩니다. 알록달록하네 색깔이. 아, 근데 야구 선수들 엉덩이가 진짜 좋아. 으차. 아우. 저는 이제 연세대 직관에 갔다 와기 때문에 연세대 직관은 아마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도 한 한 달 뒤에 올라갈 것 같아서 스포를 못하네요. 거기 스포 금지가 딱 써있더라고. 이게 프로야구는 라이브인데 얘네는 TV 프로다 보니까 스포하지 말라고 딱 써있더라고.
근데 이번 시즌 되게 엉덩이 농사를 잘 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하체를 제가 주 3회 하거든요. 주 3회 모두 다 힙 thrust가 있어요. <laughs> 내년에는 엉덩이 빗살이 가장 먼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다이어트 강도를 판별한다고 했을 때 엉덩이 빗살을 많이 얘기하시는데, 근데 그것도 엉덩이가 강한 사람이면 실제로 빗살이 나온 사람들이 있어. 제 주변 lifter 중 한 명이 지금 체지방률이 한 17%, 18% 되는데 엉덩이가 갈라져요. 엉덩이 근육이 발달이 잘 돼 있으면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쉽게 더 잘 갈라진다. 직관 경기를 보잖아. 옆에 있는 사람 다 똑같아. 다 어떻게 보고 있냐면 짜릿하다 진짜. 한 번 더 가고 싶다. 근데 암표가 너무 많아. 이게 암표로 사고 팔고 이렇게 하는 사람 너무 많아서 그거 하나 좀 싫더라고. 가자, 마지막. 오케이. 진짜 운동이 뭐야? 와, 세팅이 한 5분 걸린다, 5분. 보통 이제 Romanian dead는 등을 많이 신경을 쓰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둔근의 협응을 이용해서 웬만하면 수축하려고 합니다. 엉덩이를 쓰게끔 연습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최강야구 유니폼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입는 용도가 있고 하나는, 그리고 레플리카라고 조금 다른 유니폼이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싼 레플리카를 샀습니다. <laughs> 원래는 비싼 거 살라 했는데 사이즈 전체가 품절이더라고. 사이즈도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 커 보여 혹시? 이거 제일 큰 거야, 120. 그러니까 110 사야 되나 120 사야 되나 살짝 큰 느낌은 있는데 고민 많이 하다가 120으로 샀습니다. 뒤에 이름을 박은 선수들한테 수익금이 또 들어간다고 해서 바로 그냥 남자의 눈물을 훔친 성훈이 형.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정성훈 선수님이 한 200장인가 판 걸로 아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접니다. 왜냐면 메인 운동이 레그 프레스이기 때문에 햄스트링에 대한 긴장, 그리고 엉덩이에 대한 인식 정도만 깨워주는 정도. 근데 가벼운 건가? 10개씩 하는데?
가자. Main leg press.
치우기.
하자. 아, 이것도 세팅해야 돼. 후. 오, 뭐야. 감동. 310kg로 30개. 스피드는 크게 중요하지 않게끔 그냥 볼륨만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발의 위치는 높고 넓게끔 하고 있어요. 높고 넓게 가게 되면 뒤쪽 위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낮고 좁게 가게 되면 앞쪽 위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동 범위는 크게 중요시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냥 제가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오고 밀 수 있을 정도까지만 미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제가 요새 장요가 안 좋아서 가동 범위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마지막 두 개. 꿈과 희망 몬스터즈. 가자, 마지막 세트. 꿈과 희망.
운동할 때 꿈과 희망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정리해야 돼. <laughs> 최강야구 직관 리뷰까지 같이 하면서 이제 하체 운동을 해봤는데, 화면으로 느낄 수 있는 감동과 직관으로서의 느낄 수 있는 감동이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었다. 한 번쯤은 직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 목표는 되게 비싼 석이 있거든요. 테이블석? 거기 가는 거야. 거기 직관 가서 영상 촬영하기. <laughs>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